저희 몸이 간에 저장되어 있는 설탕을 먼저 사용하고 나서 근육에 저장되어 있는 지방을 사용할 수 있는데, 그러니까 간에 있는 설탕을 다 사용하지 않으면 근육에 있는 지방을 사용할 수 없다고 그랬어요.
그렇지. 음. 그 얘기를 정확하게 해줘야지. 그럼 살을 빼려면 어떻게 해야 돼?
어, 간에 있는 설탕을 다 사용할 때까지 아무것도 안 먹으면 되죠. 어,
그 방법뿐이야?
아니면 간이 당으로 다 채워지지 않게 먹는 거나.
그렇지.
음,
그렇지. 그러면 어떻게 돼, 몸은? 어떻게 해? 어떤 방, 어떻게 돼, 그 다음 몸은?
몸은 간에 꽉 차지 않으니까 지방을 더 저장할 필요도 없고, 가, 당을 다 사용하면 지방을 써서 지방을 없앨 거니까 지방도 없어지고.
그렇지. 그래서 살찌는 것의 주요 원인은 뭐였어?
저희가 자주 먹는 거.
아! 야, 여기 있는 거 지금 얘기해야지. 여기 있는 거.
해지는 원인은 우리의 몸이 간에 있는 당만 사용하고 지방을 갖고 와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.
한마디로 해. 살찌는, 살찌는 딱 한 가지 원인만 얘기하면 뭐야?